등식의 성질, 등식이라는 것은 등호가 들어있는 식을 말하는 거지요. 그래서 어떤 성질이 있나 보면 첫 번째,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야. 만약에 A와 B가 같다면 A와 B가 같다면 좌변에 C를 더하고 우변에 C를 더하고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보면 좌변이 사고 우변도 사야. 그렇다면 좌변에 이를 더하고 우변에 이를 더해도 좌변이 육이 되고 우변도 육이 되니까 등식이 성립하겠지요. 그래서 양변에 같은 수를 똑같이 더해줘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지. 두 번째, 등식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도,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이 성립한다. 음, A와 B가 같다면 같은 수를 뺀다, C를 뺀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사인데 여기서 똑같은 수를 뺀다는 거야. 이를 빼고 이를 뺀다. 그래도 등식은 성립하지요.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세 번째 성질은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더하여도 빼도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A와 B가 같다면 양변 같은 수를 곱한 거야. 에이씨, 비씨. 그렇죠? 음, 그래서 만약에 사, 좌변이 사, 우변이 사라고 한다면 양변에 똑같이 이를 곱해도 좌변이 팔이 되고 우변도 팔이 되니까 등식은 성립한다. 네 번째, 등식의 양변을 뭐로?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영이 아닌, 영으로 나누면 안 되는 거야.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A와 B가 같으면 A를 C로 나누고 B를 C로 나눴다. 단 뭐다? C는 영이 아니다라는 거야. 영으로 나누면 안 돼. 자, 그래서 어떻게? 좌변이 사가 되고 우변이 사라고 한다면 똑같이 이로 나누어도 어, 좌변 값은 이가 되고 우변 값도 이가 되니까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영으로 나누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양변을 영으로 나누는 것은 반드시 C는 영이 아니다. 요거를 꼭 붙여줘야 된다는 거야. 개념 다섯 번째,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그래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주어진 방정식을 x는 수, 어떻게? x는 뭐 이렇게 바꾸어서 해를 구하는 거야. 좌변에는 x만 남고 좌변에는 x만 남고 숫자는 오른쪽에 나타날 수 있도록 정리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일 번은 엑스 마이너스 이다. 그럼 좌변에 x만 있고 싶은 거야. x만. 그러면 얘가 없어져야 되겠지요. 그래서 빼기 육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반대로 육을 더한다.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한다. 그러면 좌변에 이 없어져서 x만 남고 이와 육을 더해서 팔이 되더라. 그래서 는도 이렇게 줄을 맞춰서 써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 x 플러스 삼이 팔이다. 오, 좌변에 x만 있고 싶은 거야. 그럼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어떻게? 플러스 삼이니까 반대로 마이너스 삼을 양변에 해주면 되더라. 그러면 좌변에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이 없어져서 x만 남고 우변에는 팔에서 삼을 빼니까 오가 되더라. 세 번째, 칠분의 x는 사다. 좌변에 x만 있고 싶은 거야. 그럼 분모에 있는 칠이 없어지고 싶죠. 그러니까 칠을 곱하면 되겠지. 칠을 곱하면 되더라. 그래서 약분해서 좌변에 x만 남고 우변은 이십팔이 된다라는 거야. 네 번째, 마이너스 오엑스는 이십이다. 여기서 x만 있고 싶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로 나눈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오로 나눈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그죠? 오 약분하니까 일이 돼서 일 엑스니까 그냥 x가 되겠지. 우변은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이 돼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가 돼서 이렇게 해서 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 다시 일 번 A와 B가 같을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러면 기역은 A와 B가 같은데 어떻게 해서 좌변은 삼을 뺐고 우변은 삼을 더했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안 되겠지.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야 되겠지요. 자, 니은은 어떻게 된 거야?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이 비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원래 A와 B가 같았던 거야. 그치? A와 B가 같았어. 그런데 어떻게 한 거야? 이 에이, 이 비를 한 거니까 이를 곱한 거죠. 이를 곱하니까 이 에이는 이를 곱하니까 이 비. 관계없지. 그죠? 같은 수를 곱했으니까 괜찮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한 거야? 양변에서 이를 뺀 거야. 빼기 일, 빼기 일. 그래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디귿은 A와 B가 같은데 얘는 어떻게 한 거냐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한 거야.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 그래도 괜찮겠죠? 디귿도 괜찮아. 그지? 니은도 괜찮고. 음. 그 다음에 리을은 뭐죠? 이게 음, A와 B가 같은, 원래 A와 B가 같았는데, 그지? 만약에 그러면 A를 사로 나눴으면, 사로 나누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 사분의 B가 돼야 돼. 이건 B분의 사가 됐지? 그러니까 이것은 틀린 거야.
오 다시 이 번 어, 다음 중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엑스표를 해라. X와 Y 같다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을 성립하더라. 맞습니다. A와 B가 같다면, A와 B가 같다면, 자, 여기 조금 이상한데, 음, 요건 다시 한번 써볼게. A 마이너스 일은 B를 먼저 써보자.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A와 B가 같은데, 요 마이너스 B가 됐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곱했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B가 돼야 되죠. 근데 다르지? 여기는 A고 이건 마이너스 B야. 그래서 이거는 틀리는 거지. 삼 번 A와 B가 같다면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맞는 표현이 되겠죠. 육 다시 일 번 다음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가나에 사용된 등식의 성질을 각각 말하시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사다. 그러면 는을 중심으로 좌변에는 요 삼 엑스만 있고 싶은 거죠. 삼 엑스. 음, 삼 엑스만 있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빼기 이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더하기 이를 하면 돼. 더하기 이. 음. 그러면 뭐다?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일 번 성질이 되겠죠? 일 번 성질 위에서 봤을 때. 음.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에 없어지니까 이건 삼 엑스는 사 더하기 해서 육이 되겠지. 오, 그러면 우리는 x만 있고 싶은 거야. x만. 그 앞에 있는 삼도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삼으로 나눠준다. 삼으로 나눠준다. 그렇죠? 양변을 삼으로. 그러면 약분돼서 x만 남고 삼분의 육은 이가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 나에는 뭐가 들어가겠어? 어떤 성질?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로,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네 번째 성질이 있었죠? 요거를 써주면 되는 거야. 육 다시 이 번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거지요. 자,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 오다. 그러면 이쪽에 x만 일단 남기고 싶으니까 플러스 삼을 없앴으면 좋겠어. 그러면 반대로 플러스 삼이니까 빼기 삼, 빼기 삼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요거가 되겠죠. 가에 쓸 것은. 음. 그래서 여기 없어지고 여기는 이분의 일 엑스만 남고 오에서 삼을 빼니까 이가 되더라. 자, 그러면은 이분의 일 엑스는 이에서 x만 있고 싶으니까 이분의 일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어떻게 하면 없어지겠어? 이를 곱한다 이거죠. 양변에 이를 곱한다. 요 이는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지. 요 이는 여기서 내려온 거고 양변에 이를 곱한 거야. 따라서 여기서는 얘랑 얘랑 약분돼서 x만 남고 곱하니까 사가 되겠지. 음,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나는 뭐가 되겠어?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라고 써주면 되겠죠.